죄송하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항상 다른 얘기 속에 계속 달려오지만 결국
MR을 원래 안 들려.
근데 MR 원래 여기서 들려야 되는데?
MR 서베이 온 거 아니야?
몰라?
아까 계시던데.
리허설 첫 번째 리허설인데 감상 한 편.
소품팀이신가요?
행복합니다.
아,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소품팀이신가요?
행복해요.
네.
네, 소품 너무 행복해요.
저기 중간에 한 번 죽어가시는.
왜 눈이 죽으셨어요?
아, 저기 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만.
아, 고생하신.
아,
PPT 팀이신가요?
아니요.
음향팀이신가요?
네.
하나 하셨는데 힘드세요?
네, 저는 짐 옮겼거든요, 저는.
저희 토 1월 3일 남았어요.
저, 아, 저 가벽 진짜 개무거워요, 진짜.
아, 맞다. 가벼 옮겨야 되는구나.
제가 옮겨왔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옮겨.
비하인드 캠.
카메라 카메라 없는 척.
네.
확실히 없는 척.
이, 빨리 멋있는 모습. 연출팀 일하는 멋있는 모습.
세게
선생님 진짜 찍지 마세요. 선생님 저
무, 무슨 노래 준비하세요?
저요?
네.
저 이, 이 꼬라지를 찍으신다고요?
네. 아까 유담이 탈의하는 것도
제, 저, 저,
저 오늘
찍었는데.
저 스트롱수트요.
가디건 없음 이슈. 오늘 그냥 흰 귀신이 되어보겠어요.
언니, 내- 이게 내 의상이야.
귀엽다.
진짜로? 진짜 구라치지 마.
응. 오늘 가디건 없음 이슈.
저는 리본이 자꾸 떨어져서 지금 셀프로 바느질.
언니. 나 진짜 살려줘.
어, 어머!
야, 너 귀엽다.
공주가 됐어.
너 이거 뭐야? 알라딘이야?
그랬군요.
글린다, 글린다. 어, 너 글린다 같아.
어머나.
이거 뭐야?
할머니, 할머니 오셨어.
여기 그 유리에 비쳐. 여기 유리에 우리가 비쳐.
근데 저기 안에 승민님밖에 안 보여.
아 반갑습니다. 이번엔 또 오네요. 아 또 이게 옮기는 게 소품.
어, 할머니 뭐야? 어, 지금 광교산 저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어, 초록이다.
여기도 초록이에요.
어머, 위키드인가요?
네.
오.
이거 이렇게 해네.
무슨 무대를 준비하고 계시나요?
무슨 무대요?
네.
아, 뭐지? 그, 그 모시갱이 나보현이랑 하는 건데요.
그게 뭐죠?
네, 지금 이, 이 꼬라지를 또 찍고 계신 거예요?
어, The Other Side. 정답 The Other Side.
네, 맞아요. 근데 이 꼬라지를 또 찍고 계신 거예요? <laughs> 선생님, 진짜.
여긴 빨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니요, 섹시 퀸.
옷에 비해서 섹시하다. 아, 이게 진짜 섹시지? 부회장님과 함께하는.
내 생각을 모르겠다고 딴 얘기라고 그 얘기뿐인데 속상하다고 속상한 맘만 속상해 속상해.
우와.
차, 촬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 멋있는 분들 잡아주세요. 멋있는 분들 저 말고.
무슨 무대 하시나요?
저희 거짓말이 아니야.
아, 맞다.
히카루와 세운.
여기, 여기 무슨 무대 하세요?
아, 이 복장은 아닌데 저희 저희 그거입니다. 그 그거.
러브스토리.
아, 네, 러, 네. 러브 러브 스토리입니다.
여기는 무대 모르세요?
서비스하고 이제 같이.
어, 여기 진짜 무대 하시는 분 같다.
아니 저 사람 자꾸 영상 찍어요. 아니 저 오늘 고무줄 옷 갖고 와가지고.
어, 지금 꼬라진 찍어도 되나요?
아, 예. 어, 멋있다.
네, 아무래도.
자켓도 있어?
응.
어, 멋있다.
약 빨고 무대하는 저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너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누가 약 빨고 무대, 어머.
저요.
안 돼, 안 돼. 소품이 안 보이는 거야.
야, 모른 척. 아, 뭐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무슨 무대, 아, 여기네.
여기 여기 막 이쁜 이쁜 분들이 많은데 예, 이거 설정 설정 안녕하세요.
올라와가지고 저쪽으로 간대요. 여자 이리로 올라가
이게 무슨 넘버죠 이게?
테라피 틱틱붐 테라피 넘버입니다.
네, 저희 둘 싸우는 내용입니다.
네. 정말.
파래 파는 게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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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대사가 아닌데 이거. 감사합니다.
끝났어. 진짜 마술사 되는 거야.
비하인드 캠입니다. 유튜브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잠깐만, 여기 너무.
여기 비둘기 나와 비둘기. 비둘기.
아, 이거 합성해달라 해야겠다.
재밌.
와, 뜨그덕 세 명이다.